So the same day, Pharaoh commanded the taskmasters over the people and their foremen, saying, You are no longer to give the people straw to make bricks as previously. Have them go and gather straw for themselves. But you shall impose on them the quota of bricks which they were making before. You are not to reduce any of it, because they are lazy. For that reason they cry out, Let us go and sacrifice to our God. Let the labor be heavier on the men, and have them work at it so that they will pay no attention to false words.
바로가 그날의 백성의 감독들과 기록원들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너희는 백성에게 다시는 벽돌에 쓸 짚을 전과 같이 주지 말고 그들이 가서 스스로 집을 줍게 하라. 또 그들이 전에 만든 벽돌 수요대로 그들에게 만들게 하고 감하지 말라. 그들이 게으름으로 소리질러 이르기를 우리가 가서 우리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자 하나니 그 사람들의 노동을 무겁게 함으로 수고롭게 하여 그들로 거짓말을 듣지 않게 하라.
아멘.
아멘.
모세와 아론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찾아갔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의 장로들을 모았습니다. 출애굽기 사 장 이십구 절 말씀, 모세와 아론이 가서 이스라엘 자손의 모든 장로를 모으고 그랬어요. 거기서 지팡이 이적을 행하면서 하나님 말씀을 전했습니다. 삼십 절 말씀, 아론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신 모든 말씀을 전하고 그 백성 앞에서 이적을 행했다 그랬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전해진 그 말씀을 믿고 감사하며 하나님을 경배했습니다. 삼십일 절, 백성이 믿으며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을 찾으시고 그들, 그들의 고난을 살피셨다함을 듣고 머리 숙여 경배하였더라. 여러분도 듣고 믿으며 하나님을 경배하시게 되기를 축원합니다. 모세와 아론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지지를 획득한 후에 바로를 담대히 찾아가게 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지지를 획득한 후니까 담대해진 거예요. 담대히 바로를 상대합니다. 담대히 바로에게 전했습니다. 출애굽기 오 장 일 절 말씀, 그 후에 모세와 아론이 바로에게 가서 이르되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렇게 말씀하시기를 내 백성을 보내라 그러셨습니다. 그러면 그들이 광야에서 내 앞에서 내 앞에 절기를 지킬 것이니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렇게 바로에게 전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지도자는요, 하나님의 지지와 함께 자기가 이끄는 사람들의 지지를 얻어야 힘있게 일할 수 있는 거예요. 나라의 지도자든지 교회의 지도자든지 어떤 공동체의 지도자라도 다 마찬가지예요. 가정의 가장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담임 목사를 위한 기도대에 더 많이 더 간절히 참여하게 되기를 바래요. 여러분 집안의 가장을 기도와 순종으로 밀어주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야 밖에 나가서 큰 일을 할 거잖아요.
모세와 아론은 바로에게 말했습니다. 여호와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내 백성을 보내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렇게 전했어요. 애원이 아니에요. 청원이 아니에요. 부탁도 아니에요. 무슨 항, 항의나 뭐 시위나 이런 게 아니에요. 뭡니까? 하나님의 명령이에요. 내 백성을 보내라. 엄격한 명령이에요. 절대적인 명령이에요. 모세와 아론은 바로에게 하나님의 명령을 전한 거죠. 보배로운 성도 여러분이요, 우리 하나님께서는 세상을 향해, 세상의 권력을 향해, 세상 사람들을 향해 무슨 애원을 하시는 분이 아닙니다. 무슨 청원이나 무슨 부탁을 하시는 분이 아니에요. 뭘 하십니까? 명령을 하십니다. 믿어라 그러시는 거예요. 내게로 돌아와라 그러시는 거예요. 하나님은 세상을 향해 단호하고 엄격한 명령을 내리시는 하나님이시지 벌벌 떨며 애원하시는 하나님이 아니라 얘기예요. 권능의 하나님이십니다. 위대한 하나님이십니다. 모든 복과 저주의 주권자이십니다. 심판과 구원의 주관자이십니다. 그 하나님께 우리가 받은 것들은 뭐예요? 말할 것도 없이 대단한 것들이죠. 우리에게 있는 것들을 보십시오. 우리 손에 쥐어진 하나님의 선물들을 보십시오. 믿음과 소망과 사랑이 우리 손에 있잖아요. 대단한 거죠. 영생과 천국이 우리 손 안에 있잖아요. 대단한 거죠. 온갖 영적인 것들, 영적인 권세, 영적인 능력이 우리 손 안에 있잖아요. 대단한 거죠. 복음이 우리 손 안에 있잖아요. 말씀이 우리 손 안에 있잖아요. 대단한 거죠. 유일한 구원의 길이 우리 손 안에 있잖아요. 이거 대단한 거지. 천이십칠! 천이십칠! 여러분, 천이십칠 그날도 마귀를 향해 호령하는 우리가 되기 원해요. 악의 영들을 향해 예수의 이름으로 힘있게 명령하는 우리가 되기를 원해요. 여러분, 담대히 웃으며 세상을 상대하십시오. 어깨를 펴고 사람들 만나십시오. 겸손하면서도 담대하게 전도하십시오. 여러분의 인생을 설계할 때도, 설계할 때도 담대하게 설계하게 되기 바랍니다. 권세 있는 아버지를 둔 자녀답게 여러분도 세상에서 권세를 누리게 되기를 축원합니다. 오늘 모세와 아론을 상대하고 있는 애굽의 바로는 누구예요? 아멘호텝 이세라고 합니다. 아멘호텝 이세. 부왕, 아버지왕 투트모스 삼 세 뒤를 이어 권좌에 오른 인물이에요. 약관의 나이로 권좌에 올라가지고 부왕 못지않은, 자기 아버지 못지않은, 투트모스 삼 세 못지않은 강력한 통치를 했습니다. 말을 잘 탔다고 그래요. 활을 잘 쐈다고 그래요. 항해술에 일가견이 있었다고 합니다. 자부심이 대단한 왕이었어요. 이 방자한 왕 아멘호텝 이세는 모세와 아론의 말을 듣자 코웃음을 칩니다.
출애굽기 오 장 이 절 말씀, 바로와 이르되 여호와가 누구이기에 여호와가 누구이기에 내가 그의 목소리를 듣고 이스라엘을 보내겠느냐? 나는 여호와를 알지 못하니 이스라엘을 보내지 아니하리라 그랬어요. 그 본성이 완전히 타락한 인간의 입에서 나오는 고집스럽고 완고하고 무식한 말이죠. 여호와가 누구이기에, 예수님이 누구이기에. 세상은 우리를 그렇게 조롱하잖아요. 여호와가 누구이기에, 하나님이 누구이기에, 예수님이 누구이기에. 근데 교회 안에는 혹시 이런 말 하는 사람 없습니까? 여호와가 누구이기에, 예수님이 누구이기에. 믿음 없는 교인은 문제 앞에서, 큰 문제 앞에서 꺼질 듯한 한숨을 푹푹 쉬며 이렇게 말하지 않나요? 여호와가 누구이기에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으랴? 여호와가 누구이기에, 예수님이 누구이기에 나를 구원해 줄 수 있으랴? 은혜 없는 어떤 교인은 하나님의 사랑을 의심하면서 이렇게 말하고 있지 않나요? 여호와가 누구이기에 나 같은 사람을 사랑하랴? 예수님이 누구이기에 우리 같은 사람들을 사랑하랴? 반면에 신실한 주님의 사람은 뭐라고 그럽니까? 내가 누구이기에 그래요. 여호와가 누구이기에, 예수님이 누구이기에 이러지 않습니다. 내가 누구이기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사무엘하 칠 장 십팔 절 말씀, 다윗 왕이 여호와 앞에 들어가 앉아서 하나님 주신 은혜가 너무 큰 거예요. 주 여호와여, 나는 도대체 누구이오며 나 같은 자가 누구이오며 내 집은 무엇이기에 나를 여기까지 이르게 하셨나이까? 나 같은 자가 도대체 무엇이기에 내가 누구에게 이런 은혜를 베풀어 주십니까? 이런 사랑을 베풀어 주십니까? 사도행전 십일 장 십칠 절 말씀에 보니까 그런즉 하나님이 우리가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때 주신 것 같은 선물을 그들에게도 주셨으니, 우리에게 주신 선물을 그 이방인들에게도 하나님이 주셨으니, 하나님이 그렇게 하셨는데 내가 누구이기에 하나님을 능히 막겠느냐 그랬어요. 교만한 사람은 손가락을 하나님께 겨누고 있는데 신실한 사람은 손가락을 자기 자신에게 겨누고 있는 거예요. 내가 누구이기에 하나님께서 나 같은 것을 이렇게 사랑해 주시나? 내가 누구이기에 하나님께서 이런 은혜를 나에게 베풀어 주시나? 내가 누구이기에 주 예수님께서 나 같은 자를 위해 죽으셨나? 내가 누구이기에 하나님의 독생자가 나를 위해 세상에 오시고 나를 위해 죽으셨나? 내가 누구에게 감히 하나님을 거역하랴? 내가 누구에게 감히 하나님께 불순종하랴? 내가 누구에게 감히 하나님의 말씀에 반기를 들랴? 내가 누구이기에 이 겸손하고 참된 신앙을 소유한 성도가 되기를 축원합니다. 바로가 코웃음을 치자 모세와 아론은 다시 한번 얘기합니다. 출애굽기 오 장 삼 절 말씀, 모세와 아론이 이르되 히브리인의 하나님이 우리에게 나타나셨은즉 우리가 광야로 사흘 길쯤 가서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제사를 드리려 하오니 가도록 허락하소서. 안 가면 우리가 그렇게 하지 않으면 여호와께서 전염병이나 칼로 우리를 치실까 두려워하나이다 그랬어요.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러 사흘 길쯤 걸어 광야로 가겠다는 건 하나님의 지시에 따른 청원이었습니다. 하나님이 모세에게 그렇게 지시를 하셨거든요. 바로를 만나거든 그렇게 말하라고 지시를 내리셨잖아요.
하지만 그 다음 말은 하나님께서 시키신 말이 아닙니다. 뭐라고 그러는 거 아니에요? 여호와께서 전염병이나 칼로 우리를 치실까 두렵습니다 그랬거든요. 하나님이 시키신 말이 아니에요. 만약에 우리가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러 거기로 가지 않으면 우리가 하나님께 큰 벌을 받게 될 겁니다. 이 말은 하나님이 지시하신 말이 아니에요. 이건 사실 거꾸로입니다. 이렇게 말해야 옳습니다. 만약에 너희가 우리를 보내주지 않으면 여호와께서 전염병이나, 전염병이나 칼로 너희를 치실 것이다. 이렇게 말해야 옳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맡게 될 것이다. 이렇게 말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너희가 맡게 될 것이다. 이렇게 말해야 옳은 거거든. 우리가 제사를 드리러 가는 것을 너희가 막으면 너희는 하나님께 큰 벌을 면치 못할 것이다. 이렇게 말해야 옳은 거거든요. 그러니까 거꾸로 얘기했어요. 지혜로운 교우들이여, 세상 사람들 상대할 때에 하나님의 심판에 대해 분명히 경고해야 되겠습니다. 예수님을 믿는 게 안 믿는 것보다 더 좋습니다. 신앙생활 하는 것이 안 하는 것보다 더 낫지 않겠습니까? 이런 식으로 말해서는 안 되는 거예요. 예수님 믿어야 합니다. 예수님 믿어야 삽니다. 예수님 믿지 않으면 자신의 죄에 따라 심판받고 형벌을 받고 영원한 지옥에 갑니다. 이렇게 분명히 말해야 되는 거죠. 하지만 지혜로워야 됩니다. 겸손해야 됩니다. 협박하는 어투로 말하는 건 지혜롭지 않지요. 부드럽고 겸손하게 말해야 되는 거죠. 그러나 그 내용만큼 분명히 전달해야 된다 말씀이에요. 복음에 관한 한 여러분 임의대로 변경하지 않는 성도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복음에 관한 한 여러분 임의대로 순화시키지 않는 성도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갈라디아 일 장 칠 절 이하는 말씀합니다. 다른 복음은 없나니, 예수 천국 불신 지옥 외에 다른 복음은 없습니다. 없어요, 없어요. 다른 복음은 없나니 다만 어떤 사람들이 너희를 교란하여 그리스도의 복음을 변하게 하려 함이라. 그러나 바울 사도가 그러는 거예요. 바울 사도 자신이라도, 바울 사도 자신의 동역자들이라도, 혹은 하늘로부터 온 어떤 천사라도 우리가 너희에게 전한 복음 외에 다른 복음을 전하면 저주를 받을지어다 그랬어. 우리가 전에 말하였거니와 내가 지금 다시 말하노니 만일 누구든지 너희가 받은 것 외에 다른 복음을 전하면 저주를 받을지어다. 이제 내가 사람들에게 좋게 하랴 하나님께 좋게 하랴 사람들에게 기쁨을 구하랴, 내가 지금까지 사람들의 기쁨을 구했다면 그리스도의 종이 아니다 말씀했어요. 내가 사람의 눈치를 봐야 되겠느냐 하나님의 눈치를 봐야 되겠느냐. 사라, 사람의 눈치를 봤다면, 내가 사람의 눈치를 본다면 하나님의 종이 아니라 그랬어요. 하나님의 눈치만 봐야지. 사람이 좋아하든지 싫어하든지 하나님이 좋아하시는 일을 해야 되는 거죠. 사람이 듣기를 좋아하든지 듣기를 싫어하든지 하나님이 전하라 전하라 명하신 그 말씀 전해야 되는 거지. 형제들아, 내가 너희에게 알게 하노니 내가 전한 복음은 사람의 뜻을 따라 된 것이 아니라 이는 내가 사람에게서 받은 것도 아니요 배운 것도 아니요 오직 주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로 말미암은 것이라 말씀했습니다.
예수 천국 불신 지옥에 어떤 복음도 없다는 사실을 평생토록 잊지 않아 구원을 얻는 여러분 되기를 축복합니다. 지옥 가지 않고 천국에 들어가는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애굽 왕은 바로는 다시금 강팍하게 거절합니다. 사 절 오 절 말씀, 애굽 왕이 그들에게 이르되 모세와 아론아, 너희가 어찌하여 이스라엘 백성의 노역을 쉬게 하려느냐? 가서 너희의 노역이나 하라. 바로가 또 이르되 이제 이 땅의 백성이 이 땅의 이스라엘 백성이 많아졌거늘 너희가 그들로 노역을 쉬게 하는도다. 이러면서요, 바로의 마음이 뒤틀렸어요. 야, 니네가 너무 편해서 이런 쓸데없는 소리를 하는구나. 오냐, 좋다. 내가 너희를 더 힘들게 해주마. 바로는 이스라엘을 보내주기는커녕 도리어 더 힘들게 해줘야겠다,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아예 출애굽에 엄두도 내지 못하게 만들어야 되겠다고, 출애굽에 출자도 꺼내지 못하게 만들어야 되겠다고 이런 생각을 한 거예요. 그런 청원을 한 것을 뼛속 깊이 후회하게 해주겠노라, 이런 생각을 한 거예요. 이런 계략을 꾸민, 꾸민 거예요. 상투적인 마귀의 계략입니다. 아주 사악한 마귀의 계략이에요. 이스라엘 백성들 무슨 노역에 종사하고 있었는 거니? 그 당시에 애굽, 애굽에서는 건축을 굉장히 많이 했거든요. 뭐 오만 가지, 뭐 여러분이 지금도 알려져 있는 뭐 피라, 피라밋이라든가 뭐 어마어마한 건축 행위가 애굽 땅에서 이루어지지 않았습니까? 근데 뭘 이스라엘 백성들이 주로 만들어 놓으니 벽돌을 만들었어요. 벽돌 만드는 그 노역에 종사를 했었습니다. 근데 고대 애굽 땅에서 벽돌 재료로 벽돌 튼튼하게 하기 위해서 짚을 사용했거든요. 근데 그전에는 그 짚을 공급을 해주면서 벽돌을 만들려고 했는데 모세와 아론이 등장한 이후로는 그 짚의 공급을 중단시켜버렸습니다. 그러면서도 벽돌 생산 할당량을 조금 더 줄여주지 않았어요. 이스라엘 사람들이 해야 될 일이 배로 노란 거예요. 출애굽기 오 장 육 절 이하의 말씀, 바로가 그날에 백성의 감독들과 기록원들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너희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다시는 벽돌에 쓸 짚을 전과 같이 주지 말고 그들이 가서 스스로 짚을 줍게 하라. 또 그들이 전에 만든 벽돌 수요대로 그들에게 만들게 하고 감해 주지 말라 그랬어요. 그들이 게으름으로 소리질러 이르기를 우리가 가서 우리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자 하나니 그 사람들의 노동을 더 무겁게 함으로 수고롭게 하여 그들로 거짓말을 듣지 않게 하라 그랬어요. 존귀하고 보배로운 성도여, 사탄의 상투적인 사악한 계략을 꿰뚫어 아는 여러분 되기를 축복합니다. 사탄은요, 마귀는요, 여러분이 복된 길로 들어서는 걸 너무 싫어해요. 그래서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훼방을 놓습니다. 어떤 영적인 결심을 했는데 갑자기 예기치 못한 일이 생겨가지고 그 결심이 무너진 경우가 있잖아요. 이제부터는 정말 예배를 잘 드리려고 그랬는데, 이제부터는 정말 주님을 잘 섬겨보려고 그랬는데, 봉사 좀 제대로 해보려고 그랬는데, 신앙생활 좀 제대로 해보려고 그랬는데 갑자기 어떤 힘든 일이 생겨가지고 어떤 예기치 않은 일이 생겨가지고 계획에 차질을 빚는 경우가 있잖아요.
그런 결심하고 힘차게 나가면 복이 쏟아지고 막 형통해질 줄 알고 그랬는데 도리어 더 힘든 일이 생길 때도 있고 그러지 않습니까? 연약한 성도는 미련하고 어리석은 성도는 그럴 때 무너져버리고 마는 거예요. 주저앉아버리고 마는 거죠. 이전보다도 못한 모습으로 되돌아가고 마는 거죠. 이런 일이 반복돼가지고 다람쥐 쳇바퀴, 쳇바퀴 돌듯 하는 사람들이 부지기수예요. 존귀한 성도 여러분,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우연이에요? 우연이 아니에요. 배후에 사탄이 있습니다. 사탄이 의도적으로 방해함으로 빚어지는 일들이죠. 어떻게 되겠습니까? 결심대로 밀고 나가야 되는 거죠. 계획대로 행해야 되는 거죠. 거기서 주저앉으면 마귀의 밥이 되는 거예요. 마귀의 호구가 되는 거예요. 마귀의 놀이터가 되는 거예요. 마귀의 노예가 되어버리고 마는 거라고요. 밤이 깊어지면 새벽이 가깝다는 말이 있잖아요. 이 말은 곧 새벽이 가까울수록 밤이 깊어진다는 거예요. 출애굽이 가까울수록 애굽의 압제가 더 심해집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해방이 가까울수록 종살이가 점점 더 힘들어집니다. 좋은 날이 가까울수록 고난과 환난이 더 커지는 거예요. 기쁨과 행복이 가까울수록 고통과 슬픔이 가중되는 거예요. 왜 그렇다고요? 마귀가 여러분의 새벽을 싫어하니까요. 그래서 그토록 방해하고 훼방을 놓으니까요. 근데 마귀가 싫어하면 새벽에 안 옵니까? 마귀가 방해하고 훼방하면 밤이 밤으로 끝나버립니까? 당연히 그렇지 않죠. 새벽은 반드시 오는 거예요. 아니, 밤이 깊을수록 새벽이 코앞에 다가온 거라고. 왜 주저앉겠습니까? 왜 뒤로 물러나겠습니까? 왜 포기하겠습니까? 왜 옛날로 되돌아가, 되돌아가겠습니까? 능력 있는 그리스도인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새벽이 가까울수록 밤이 깊어진다는 사실을 알게 되기 바래요. 어떤 힘든 일이 닥쳐도 주님을 섬기는 그 자리에서 꿋꿋이 버티고 있으면, 아니 그게 사탄의 계략이라는 사실을 알고 도리어 더 힘을 내고 더 앞으로 나가면 사탄은 깜짝 놀라는 거예요. 야, 내가 이거 사람 잘못 건드렸구나. 혼비백산 도망가 버리고 여러분의 삶에는 참된 평강이 찾아오게 되는 거죠. 오늘 이스라엘의 출애굽을 방해하려고 꾸민 바로의 계략, 결국은 완전히 실패로 돌아오고 말았습니다. 일시적인 어려움에 당황하지 말고, 밤이 깊어지고 어둠이 짙어진 것에 당황하지 말고, 도리어 더 힘을 내고 꿋꿋이 나가는 불굴의 용사가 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구절 말씀에 보니까 바로는 주목할 만한 말을 했어요. 구절 말씀, 그 사람들의 이스라엘 백성들의 노동을 무겁게 함으로 수고롭게 하여 이스라엘 백성들로 거짓말을 듣지 않게 하라 그랬어요. 이스라엘 사람들 더 힘들게 만들어가지고 모세와 아론의 거짓말에 귀를 기울일 틈이 없게 하라, 이렇게 지시를 내린 거예요. 모세와 아론의 말을 거짓말이라고 치부해버린 거지. 모세와 아론의 말을 거짓말이라고 한 것은 결국 하나님의 말씀을 거짓말이라고 한 거나 다름이 없는 거예요. 하나님의 계시를 거짓말이라고 한 거나 다름이 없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을 거짓말로 몰아붙이다니.
사랑하는 귀한 성도 여러분이요, 바로의 이 패역함을 보십시오. 참된 것을 거짓으로 몰아붙이는 악인의 전형적인 모습이에요. 진리를 뻥이라고 코웃음치는 어리석은 사람의 전형적인 모습이에요. 하나님을 보는 눈을 가려버린 마귀, 진리의 말씀을 듣는 귀를 막아버린 마귀, 생명으로 인도하는 좁은 길과 멸망으로 인도하는 넓은 길 가운데 멸망으로 인도하는 넓은 길만 활짝 열어놓고 사람들에게 사기쳐대는 마귀 말이죠. 그 마귀에게 놀아나는 미련한 죄인의 전형적인 모습이죠. 존귀하고 보배로운 성도 여러분이요, 우리에게 참과 거짓을 분별할 수 있는 지혜를 주신 성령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세상을 사로잡고 있는 마귀가 모든 거짓의 유포자라는 사실을, 모든 거짓의 아비라는 사실을 깨닫게 하시는 성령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진화론이 온갖 인본주의가 마귀가 어리석은 사람들을 동원해 지어낸 새빨간 거짓말이라는 사실을 알게 하시는 성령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진화론이 온갖 인본주의가 인류 최대 사기극이라는 사실을 알게 하시는 성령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걔는 거짓의 아비라고요. 거짓의 근원이라고요. 걔는 사기꾼이라고요. 요한복음 팔 장 사십사 절 말씀, 바리새인들한테 그러는 거예요. 그 당시 인본주의자들이잖아요. 너희는 너희 아비 마귀에게서 났으니 너희 아비, 아비 욕심대로 너희도 행하고자 하는지라. 마귀는 처음부터 살인한 자요 진리가 그 속에 없으므로 진리에 서지 못하고 거짓을 말할 때마다 제 것을 말한다 그랬어요. 이는 마귀가 거짓말쟁이요 거짓의 아비가 되었습니다. 말씀하셨습니다. 자기도 모르는 새에 공중의 권세 잡은 영에게 미혹된 불신자들이 진리의 말씀을 거짓말로 여기는 건 너무 당연한 얘기지만, 교회 안에 있는 사람들 가운데도 가끔씩 패역한 바로의 후예를 발견하게 되는 거, 이거 웬일입니까? 아무리 말씀을 전해도 믿질 않는 거예요. 아무리 말씀을 증거해도 한쪽 귀로 흘려버리고 하는 거예요. 아무리 말씀을 증거해도 거짓말로 여기는 거예요. 그런 상태로 교회를 십 년, 이십 년, 삼십 년 막 다닙니다. 교회 안에 바로들이죠. 바로 같은 패역한 인간들이요. 이중인격자의 가라지와 죽정이들이잖아요. 여기에는 하나님 말씀을 거짓으로 여기는 바로 같은 사람이 한 사람도 없게 되기를 축원합니다. 이제 이스라엘 백성에게는 엄청난 일이 닥치게 됩니다. 이전에 해오던 노역만 해도 너무 고통스러웠는데 그보다 훨씬 더 무거운 노역을 하게 된 거예요. 애굽은 나일강변에서 떠온 점토에다가 지피나 왕겨를 혼합시켜가지고 내구성이 강한 벽돌로 만들어간 건축재질, 건축자재로 사용했거든요. 예컨대 비돔성이요. 출애굽기 일 장에 보면 비돔성 얘기가 나옵니다.
애굽 제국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노예로, 노예로 삼아, 종으로 삼아가지고 비돔성과 람셋을 건축하게 했다. 출애굽기 일 장은 증언하고 있잖아요. 근데 비돔성은 세 부분으로 나누어 건축했습니다. 제일 밑은 튼튼해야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짚을 섞어 구운 벽돌로 이렇게, 이렇게 쌓았고요. 가운데 부분은 그보다는 약, 좀 약해도 되지만 그래도 튼튼해야 되니까 곡초에 그루터기를 섞어 구운 벽돌로 이렇게 쌓았고요. 맨 위에 부분은 아무것도 섞지 않은 벽돌로 이렇게 쌓았습니다. 그래가지고 그 성을 건축을 했거든요. 근데 여러분, 고대 이집트의 건축문화 알잖아요. 엄청난 규모의 건축물들이 그 당시에 지어졌습니다. 지금까지 남아있는 것만으로도 충분히 우리가 짐작할 수 있는 거잖아요. 그럼 얼마나 많은 벽돌들이 당시에 필요했겠습니까? 끝없이 이어지는 벽돌 생산의 노역이 얼마나 힘든 일이었겠냐 얘기예요. 설상가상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제 직접 벽돌에 들어가는 짚을 구해야 했습니다. 출애굽기 오 장 십 절 이하의 말씀, 백성의 감독들과 기록원들이 나가서 백성에게 말하여 이르되 바로가 이렇게 말하더라. 내가 너에게 짚을 주지 아니하리니 너희는 짚을 찾을 곳으로 가서 직접 주라. 그러나 벽돌을 만드는 너희 일은 조금도 감하지 아니하리라. 이렇게 했다. 짚을 얻을 수 있는 곳이 어디예요? 뭐 비옥한 농경지가 형성되어 있는 나일강 삼각주 지역이지요. 이스라엘 사람들은 거기가 분주하게 다니며 짚을 구했습니다. 근데 짚의 공급이 한정되어 있는 거잖아요. 짚이 하염없이 나오는 게 아니잖아요. 하는 수 없이 애굽 온 땅을 다니면서 곡초 그루터기를 거두, 거두어다가 짚을 대신하게 했다. 성경은 증언합니다. 출애굽기 오 장 십 절 말씀, 백성이 애굽 온 땅에 흩어져 곡초 그루터기를 거두어다가 짚을 대신하니 그랬어요. 애굽의 추수 방식은 곡식 줄기 밑둥까지 자르지 않고 이상만 잘라내는 방식이에요. 그래서 추수한 다음에도 그 줄기가 그루터기가 남아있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곡초 줄기를 그루터기를 잘라 거두어다가 그걸 다시금 벽돌 재료 만들기 위해 이게 잘게 썰어가지고 그 일을 해야 됐던 거예요. 그러니 이 일에 얼마나 많은 노력이 필요했겠습니까? 이스라엘 백성 각자에게 할당된 목표량은 최선의 최선을 다해도 어차피 채워줄 수 없는 분량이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애굽 사람들은 할당량을 채우지 못한다는 구실로 더 탄압을 하는 거예요. 사정없이 매질까지 해야 되는 거예요. 지독한 핍박입니다. 정말 이해할 수 없는 고난입니다. 고난에 고난이 겹쳤습니다. 설상가상의 고난입니다. 혹시 이런 고난 당하고 있는 분이 있나요? 이해할 수 없는 고난이요. 고난에 고난이 겹친 설상가상의 고난이요. 울지 말고 가슴을 펴십시오. 이제 하나님의 구원이 얼마 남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새벽이 가까울수록 밤이 깊어지는 거예요. 자, 보세요. 바로와 애굽 사람들의 말할 수 없는 핍박, 가중되는 핍박, 이 핍박에도 불구하고 어마어마한 핍박이 쏟아부어짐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을 향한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는 도도히 진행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누구도 막을 수 없는 거예요. 이제 정말 멀지 않은 거예요. 이제는 정말 구원이 코앞에 다가온 거예요. 지혜로운 성도 여러분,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꼭 기억하십시오. 새벽이 가까울수록 밤이 깊어지는 거예요.
동이 트기 직전에 어둠이 더 짙어지는 거예요. 여러분 가운데 지금 어려운 일을 당하고 있는 성도에 특별히 권고합니다. 지금이 고비입니다. 기다리고 기대하며 기도하며 기뻐하며 종래 승리하는 성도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바로는 온갖 비인간적인 방법을 다 동원해가 이스라엘을 탄압하기 시작해요. 출애굽기 오 장 십사 절 말씀, 바로의 감독들이 자기들이 세운 바 이스라엘 자손의 기록원들을 때리며 이르되 너희가 어찌하여 어제와 오늘에 만드는 벽돌의 수요를 전과 같이 채우지 아니하였느냐. 말이 안 되는 탄압이거든. 그냥 때렸다는 게 아니에요. 치명적인 도구로 때렸다는 거예요. 끝에다가 뾰족한 쇠를 박은 막대기 채찍으로 막 때렸을 거야. 이스라엘의 기록원들은, 이스라엘의 리더들은 최악의 지경에 처했습니다. 애굽의 감독들에게 죽도록 맞으면서 한편으로는 자기 동족들은 막 다그쳐야 되는 참담한 상황에 놓여버린 거예요. 하나님의 사람들이여, 사탄의 발악과 발광은 참으로 가관입니다. 예수님에게 그렇게 했듯이 예수님의 사람들에게도 때때로 혹독한 탄압을 가해옵니다. 하지만 사탄의 그런 발악이, 그런 발광이 성공한 적이 단 한 번이라도 있었습니까? 없었습니다. 주님이 우리 주님이 부활로 승리하신 것처럼 주님의 사람들도 늘 부활의 능력으로 승리했습니다. 오늘 사건에서도 마찬가지예요. 바로는 별의별 방법을 다 써보는 거예요. 오만 가지 방법으로 하나님의 자녀들을 장악하려고 그러는 거예요. 오만 가지 방법으로 하나님의 자녀들을 탄압하는 거예요. 짓누르는 거예요. 하지만 별무소용이었습니다. 그들이 그렇게 발광하면 발광할수록 도리어 하나님의 구원의 때만 가까워지는 거죠. 존귀한 성도 여러분이요, 어떤 악한 영적 세력이 여러분을 강하게 공격, 공격해오면, 심하게 핍박해오면 도리어 주님의 구원의 때가 몹시도 가깝다는 것을 깨닫는 복된 믿음이 여러분에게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